아모스의 예언. 아모스 7장. 메뚜기와 불과 다림줄에 대한 환상. 이것은 주 여호와께서 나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신 것이다. 왕에게 돌아갈 몫에 풀을 베고 난 후 다시 움이 돋기 시작할 무렵 주께서 메뚜기 떼를 일으키시사 그 메뚜기가 그 땅에 푸른 것을 모조리 먹어버렸다. 그래서 내가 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용서하소서. 그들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아주 미약합니다. 하고 부르짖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는 마음을 돌리시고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주 여호와께서 나에게 또 다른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그가 불의 심판을 명령하시자 그 불이 큰 바다를 태워 말리고 육지까지 삼키기 시작하였다. 그때 내가 주 여호와여 그치소서. 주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아주 미약합니다. 하고 부르짖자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이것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여호와께서 다시 나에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셨다. 추를 이용하여 쌓은 담 곁에 여호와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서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래서 내가 다림줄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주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내가 다림줄로 내 백성을 시험하고 다시는 그들을 용서하지 않겠다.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폐허가 될 것이다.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겠다. 아모스와 아마샤. 그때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에게 이런 전갈을 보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아모스가 왕을 해칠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의 선동으로 이 땅을 감당할 수 없는 반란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아모스는 왕이 칼날에 죽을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가 되어 이 땅을 떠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아마샤는 아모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예언자여, 너는 이곳에서 떠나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가서 거기서 예언하여 밥벌이를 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아라. 이곳은 왕의 성소이며 왕의 궁전이다.
그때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예언자도 아니고 예언자의 아들도 아니며 다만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사람에 불과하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양떼를 치는 나를 불러 너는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너는 나에게 예언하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외치지 말라고 하셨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네 아내는 성에서 창녀가 될 것이며 네 자녀들은 칼날에 쓰러지고 네 땅은 측량되어 나누일 것이며 너는 이방 나라에서 죽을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포로가 되어 본토로 떠날 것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